샬롬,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장하시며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말씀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종교 지도자들의 논쟁이 격화되면서 이제 그 논쟁의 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의 야합에 의한 공격, 그리고 사두개인들의 부활에 대한 논증에도 불구하고 전혀 흔들리지 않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던 율법사 중에 한 사람이 다가와서 최종적으로 또 도전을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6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오늘 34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 앞에서 잠시도 망설이지 않으시고 이렇게 분명하고 똑똑하게 대답해 주십니다. 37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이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사실 예수님께서 요약해 주신 이 두 계명을 곰곰이 묵상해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주시었던 계명판 둘에 새겨진 말씀하고 꼭 맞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두 계명판 중에 한 계명판은 하나님 사랑에 대하여 가르쳐 주신 거고요. 또 다른 계명판에는 이웃 혹은 사람을 사랑함에 대하여 가르쳐 주신 말씀이었으니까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은 시내 산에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이 주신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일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이 율법사가 질문한 이 질문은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율법을 조금이라도 공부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었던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한번 지식을 테스트하는 것처럼 건방지게 율법 지식을 시험해 봤던 겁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게 시험하는 것인 줄 빤히 아시면서도 예수님께서는 덥석하고 그 대답을 하시면서 의도적으로 그 뒤에 다른 데 강조점을 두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법을 잘 아는 사람일수록 법을 어길 때가 많다는 겁니다. 율법사들은 법을 잘 아는데에도 불구하고 2000년 전의 바리새인들, 그 중에도 율법사들은 율법의 맹점을 알고 그 율법대로 살아가지 못하던, 살아가지 않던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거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점을 강조하고 계셨던 겁니다. 이 두 계명 너희도 잘 알지. 근데 그렇게 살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실제적인 삶의 현장 속에서 너희가 아는 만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실천적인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한 도전이 바로 예수님의 대답에 섞여 있었던 거죠. 마태복음 23장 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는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말은 잘해요. 아는 것도 많아요. 모르는 거 없어요. 근데 실제로 삶은 형편없었던 거죠. 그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실천해라. 하지만 그들이 행동하는 것은 절대로 따라가지 마라. 왜냐하면 그들은 말은 잘 철석같이 하면서도 행함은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오늘의 우리의 삶의 신앙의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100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을 전하시던 우리의 선배 목사님들, 그리고 우리의 선배 신앙인들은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지식의 10분의 1도, 아니 어쩌면 100분의 1도 모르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엄청나게 많은 정보, 성경에 대한 정보와 데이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설교들을 듣고 있습니다. 알기는 압니다. 근데 그렇게 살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2000년 전에 율법사들의 상황과 똑같지 않는지 오늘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권위 혹은 지식, 삶에 대해서 도전을 했고 시비를 걸어왔지만 모두가 다 실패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입 꼭 다물고 있는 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철권을 날리십니다. 그들을 향해 도저히 반론할 수 없는 질문을 던지신 것이 바로 42절 이하의 말씀이죠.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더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마지막 말씀이 아주 통쾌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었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었다. 완전 케오승이었던 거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신 겁니다. 사실 당신이 메시아이시니까 가장 잘 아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시편 110편 1절에 보면 다윗이 쓴 시편인데에도 불구하고 바로 앞에서 읽었던 대로 주께서 내 주께 이르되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봅니다. 여기 앞에서 주께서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고, 두 번째 내 주께는 아마 메시아로 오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 자손인데도 불구하고 그 자손을 향하여 내 주라고 부를 수 있었다는 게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었다는 거죠. 바로 이런 점에서 율법사들, 계명을 잘 알고 있었다는 바리새인들조차도 대답을 미처 못하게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많은 인간의 논증과 변론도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법입니다. 모든 인간의 잔꾀와 술수 또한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결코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진정으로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고 하니 자신의 이성의 한계를 인정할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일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논리를 뛰어넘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인정하며 그분의 은총을 구하는 사람이 실로 가장 지혜롭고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일 줄로 믿습니다. 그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이란 누굴까요? 제 지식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한 채 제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 바보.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는 그런 사람을 죄인이라고 표현합니다. 55장, 이사야 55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사야서 55장 6절 이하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어리석은 고집, 나의 지식이 최고인 것처럼 착각했던 착각, 교만 버리고 참 진리이신 하나님 앞에 부복함이 엎드리며 그의 은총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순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자가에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화목제물로 죽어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묵상하며 경건하고 거룩하게 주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참 진리이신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더 이상 우리의 지식이나 지혜 고집부리지 않고 주님 앞에 엎드려 그 은혜로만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